홍준표 대구시장은 최근 자신의 온라인 소통 플랫폼 청년의 꿈에서 만약 대선이 생기면 시장직을 사퇴한다며 내가 집권하면 티케이 대구 경북 현안은 해결된다고 말했다. 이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 결정이 나올 경우를 대비한 것으로 보인다. 현행 헌법에 따르면 대통령 탄핵이 인용될 경우 육십 일 이내에 후임 대통령을 선출해야 한다. 이에 홍 시장은 장이 섰는데 장돌뱅이가 장에 안 가느냐며 조기 대선 출마를 기정사실화했다. 트럼프, 시진핑, 김정은을 상대하고 탄핵 대선 경험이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주장하며 자신의 경험을 강조했다. 그러나 홍 시장의 이러한 발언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여부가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나온 것이어서 비판을 받고 있다. 일각에서는 대구시정 공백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다. 한편 정치 브로커 명태균과의 관계를 둘러싼 의혹에 대해서도 논란에 휩싸여 있는데 홍 시장은 명 씨와 만난 적이 없다고 주장했으나 더불어민주당은 이천십사 년 삼월 경남연합회 행사에서 두 사람이 함께 찍힌 것으로 보이는 사진을 공개했다. 또한 민주당은 홍 시장이 이천이십일 년 국민의힘 복당 과정에서 명 씨의 도움을 받았다는 녹취록도 공개했다.